안녕하세요, 현우입니다. 혜안님 영상 요즘에 열심히 보고 있어가지고 이제 프로게이머, 프로 유튜버 혜안님 영상 요즘에 열심히 보고 있어가지고 한번 따라해봤고요. 제가 오늘, 어, 오늘은 이제 제가 얼음마법사를 드디어 얻었습니다. 제가 이제 보시면은 전설이 무덤도 있고 얼음마법사도 있고 피닉스도 드디어 얻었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은 더 많겠지만요. 제가 드디어 아레나 십삼에 왔는데요. 여기까지 왔다가 예, 여기, 여기까지 왔다가 떨어졌습니다. 쭉. <laughs> 괜찮아요. 아레나 십삼에 온 거에 만족합시다. 그리고 저는 이제 상자를 한번 개봉해보면은 여기 이거 채워가지고 상자를 한번 개봉해보겠습니다. 음, 일단 전투를 할까요? 아니면은 근데 전투 요즘에 너무 어려우니까 아, 이 더블 엘렉서 전투가 또 좋긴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더블 엘렉서 전문 덱이 하나 있거든요. 바로 이 덱인데요. 한번 바로 가브리오! 바로 가자! <laughs> 요즘에 혜안님 영상을 너무 열심히 보고 있어가지고. 네, 보시면은 이제 이모티콘들이 많이 생겼는데 이 이모, 어? 첫 판부터 이렇게 나온, 첫 판부터 이렇게 나오는데요. 아, 페카를 이거는 꺼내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기다려봅시다. 페카 타이밍이 아닐까요? 이렇게 한번 소심, 소심, 약간 소심하게 꺼내봅시다. 오, 독마법이 또 돌아왔어요. 어, 지금 굉장히 부끄러운, 아니, 부끄러운 상태인데. 부끄러운이 왜 나왔지? 잠깐만요. 이거는 매나 각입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거는 제가 지금 엘렉서도 좀 있고, 어, 마, 마법사까지 나왔으면 이거는 좀 각이 아닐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 페카까지 꺼내버리면은 카브리옷? 카브리옷? 어, 바로 가자. 어? 메나주, 메나주, 어? 메나주? 어? 와, 상대 수비가 좀 기깔 나는데요? 어, 상대도 지금 엘렉서가 좀, 아, 맞다. 엘렉서 이거 다 찾겠죠, 당연히. 두 배 엘렉서니까. 어? 어? 지금 이렇게 마녀로 수비를 좀 해주고요. 어, 어, 어? 어? 메나를 빼줍니다. 그리고 얘가 꽤 빨리 오기 때문에 상대는 이 라인업을 알고 있지만 저는 이번엔 좀 다르게 가볼까 합니다. 이 한 초 한 초, 아니 한 초 한 초는 뭐야? 일 초 일 초가 중요하기 때문에. 아, 근데 이거는 뭐 나올 것 같은데 화살을 씁시다. 어, 굉장히 지금 불안불안한데요.
한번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마녀를 빼주고요. 음, 아, 음, 아, 잠깐만요. 아, 독마법이 좀 사기인데? 왜 이렇게 독마법 잘 쓰지, 이 사람? 이분이 조금 활용도가 엄청 높으십니다. 일단 여기서 한번 잘라주고. 감전? 어? 아, 제가 해보면서 잘못 건다. 헤으랄룰라. 뭔 말이야. 이렇게, 오, 잠깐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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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러면은 메나로 들어갑시다. 들어가, 자. 아, 상대가 좀 많이 잘하는데, 어, 이거는 저도 어떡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어가지고, 지금 굉장히 잘하는데, 많이 한번 살려주고. 어, 가자. 아, 제발. 아, 상대 이거 왜 이렇게 잘해, 진짜. 이 상대가 지금 다 수비하면서 독마법 쓰는 그런 각을 보는 것 같거든요. 근데 괜찮습니다. 왜냐면 저는 간매나가 있기 때문에. 제 어떤 글 올리신 분이 매나는 똥이다 이렇게 쓰신 분들이 분이 있더라고요. 어? 아, 못 멈췄다. 아. 매나는 똥이 아닙니다, 여러분. 매나는 갓이에요. 간매나, 간매나. 동의 안 하신다면은 그건 님 알바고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 책임, 책임 회피? Oh no. Oh no. 메가나이트 각이잖아. 가브리웃? 아, 가브리웃? 어, 가브리웃? 어, 진짜 가브리웃? 오케이, 가브리겠는데, 진짜? 이게 사실 마녀가 공격이었다는 그런 루트를 한번 짜볼까 싶습니다. 그래서 마법사 무조건 나오거든요, 백 퍼센트. 백 퍼센트가 아니고 독마법이 나오네요. 네, 예측력 뭐지? 잠깐만요. 어, 이거는 당연히 빼야 되는데. Oh no. Oh no, 잠깐만요. 롤리 롤리팝 달콤하게 다가와 롤리. 제가 지금 몇 년생이길래 이 노래를 아냐면요. 사실 그 나이는 밝힐 수가 없군요. 아, 없고요. 그냥 제 이제 좀 제가 약간 그거예요. 어, 이겼습니다. <gasps> 이걸 이기네? 이 더블, 아, 이 엘렉스 전투가 이게 대단하네요. 빰빰빰빰빰. 와, 이천 골드 나이스. 아, 나이스. 와, 나이스. 오, 더블 엘렉서. 오, 좋아요. 가브리웃. <laughs> 왜 자꾸 가브리웃 하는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이거 열어줘야 되는데 이거, 이거 상자 개봉하기 해야 되거든요. 아, 상자 개봉하기를 지금 이걸로 하려고 했는데 어...
어, 승리를 위하여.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그 파티로 해볼 건데 어, 이번에도 한번 아, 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가버려. 여러분, 여러분 엄청 이상한 잡덱을 만났는데 지금 이 사람이 어, 완전 그 이제 엘렉서 낮은 애들만 쓰고 있습니다. 아, 이 잡덱은 좀 상대하기가 쉬울 것 같네요. 이 뒤로는 재미가 없어서 편집되었습니다. 바이. 여러 번 결국은 이렇게 받게 됩니다. 상자를 이렇게 까면은 뭐 좋은 건 안 나오겠지만 저에게는, 신에게는 아직 한 척에, 아니 열두 척에, 아니 백십 척에 배너 토큰이 있어. 배너 바로 까보겠습니다. 신규 배너 궁금하거든요. 아, 좋은 거겠죠? 안녕히 계세요. 유유, 여러분, 제가 다 따로 영상을 찍어버려가지고 편집으로 이어붙여야 됩니다. 제가 옛날에 이거 포비스트 영상 저 아십니까? 그 제 친구도 여기 있어요. 제 친구 얼굴도 여기 방금 찍혔던 걸로 기억하는데, 친구야 미안하다. 아무튼 어, 지금 편집하고 있는데 아, 지금 편집 잘 될지를 모르겠습니다. 응? 예, 편집 잘 해볼게요. 바로 가짱.